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2022년 1월 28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저고도는 제주 및 전해상을 중심으로 2000에서 3000피트 내외의 낮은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시정은 영월, 제천 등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5km 내외로 낮은 곳이 있습니다. 바람은 제주 및 서해상, 동해상을 중심으로 15에서 25노트 내외로 부는 곳이 있고 동해 중부 해상에는 약한 비 또는 눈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시정 10km 이상의 VFR 기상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비 또는 눈이 오는 동해 중부 해상을 중심으로는 5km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습니다. 착빙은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동해상에, 5000피트 이상 고도에서는 제주도 해상에 예상됩니다. 난류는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제주와 수도권, 충청권을 제외한 전국 내륙, 동해상에 약함에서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낮까지 동해 중부 해상을 중심으로 가끔 약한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으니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없이 맑은 날씨 보이겠으나 제주 및 전해상을 중심으로는 운저고도 3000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예상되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위험 기상은 강풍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제주 및 서해상은 15에서 25노트, 동해상에는 15에서 20노트의 바람이 예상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28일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